일단은 겨울 업데이트 한번 보러 갈게요. 네, 안녕하세요. 넥슨 피파 모바일입니다. 12월 15일 예정된 엔진 업데이트 관련된 내용과 이후 예정된 12월 업데이트 대해 안내드립니다. 일단 12월 15일날 엔진 업그레이드랑 프레임 업데이트가 되죠. 이거는 뭐 쇼케이스에서 이미 얘기했으니까 넘어가고, 해설도 얘기했으니까. 이거 욕 엄청 먹었잖아. 해설이 한 20분 빈대요. 한번 막 비면은, 한 번 비면 막 채널, 해설 막 20분씩 빈다 그랬는데 이거를 조금 손을 봤습니다. 게임에 필요한 대사 분량을 완전히 새로 녹음했고 상황에 맞게 새로 도입했다고 해요. 그래서 이거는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완성도를 계속 높여가겠습니다. 이용 중 어색하거나 불편하게 느껴지시는 부분은 제보 부탁드립니다라고 내용이 올라왔어요. 이거는 다 12월 15일 다음 주 화요일날 다 진행이 되는 업데이트네요. 12월 17일은 챔스리그 클래스가 업데이트가 된다고 합니다. 그룹 스테이지 32강 팀에서 3명씩 선발하는 방식으로 출시가 된다고 하네요. 드디어 다양한 선수가 나옵니다. 32강에서 3명이면 총 몇 명이야? 96명의 카드가 나오네요. 그리고 다음 라운드에 진출한 클럽에 계속 업데이트되어 응원하시는 클럽 선수들만으로도 스쿼드를 꾸릴 수 있는 형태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반다이크가 앉아있다고? 아니 제발 똑같은 선수 좀 그만내. 아, 오블랑을 몇 개내 도대체. 그 다음에 2주의 선수 Player of the Week. 토우가 아니라 포우가 나오네요. 이거 뭔 2주의 선수는 처음 들어보는데? 2주의 선수가 토우 아니에요? 아, Team of the Week구나 토우는. 그냥 포우가 규칙적으로 출시하는 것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포우 선수들은 각 기반에 선정된 11명의 선수들이 2주마다 출석될 예정입니다. 그럼 토우잖아. 왜 사람 헷갈리게 만드냐. 잠깐만, 로스터 업데이트 되면은 내 딜런 레빗 어떻게 되는 거야? 딜런 레빗 어딨어 지금? 안돼! 안돼!